안녕하세요, 테르입니다. 콜라보레이션 기간 중이라서 혹시나 대규모 추가 업데이트가 있지 않을까 기대를 했었는데 역시나 이번 주 업데이트 내용도 별로 없습니다. 오늘 패치노트 정리도 금방 끝날 것 같은데 어쨌든 같이 패치 노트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큰 타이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에픽세븐 길티기어 세상에 없던 극강 연출 콜라보레이션 이 주차가 진행이 되고요. 이 주차에는 바이켄의 이야기와 함께 토너먼트가 서브 스토리로 진행이 되네요. 또한 예측 불가능한 실력을 가진 두 영웅에게 도전하여 아티팩트 구원자들의 초상화를 얻을 수 있는, 어, 난투 도전 이벤트가 진행이 됩니다. 어, 크게 두 가지가 진행이 되는데 뭔가 컨텐츠 업데이트가 추가될 시점이긴 한데 너무 패치노트 볼륨이 빈약하네요. 어쨌든 세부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특별한 서브 스토리 다른 세계 방문자들 이 주차가 진행이 되고요. 어, 마신전쟁이 끝나고 평화를 되찾은 오르비스, 하지만 하나의 사건으로 세상은 또다시 혼란에 휩싸이게 되고 리타니아 곳곳에는 다른 세계의 방문자들이 나타나는데, 그러면서 바이켄의 이야기와 토너먼트 이야기가 같이 진행되나 봅니다. 기간은 오월 이십삼일까지고요. 어, 진행 방법은 언제나 서브 스토리 스토리가 똑같이 진행되는 것처럼 평범하게 진행이 될 것 같고, 스테이지 입장 똑같고 난이도 선택까지 똑같네요. 그리고 길티기어 콜라보레이션 영웅이 역시나 상향이 되고, 아티팩트 추가 효과로 찢어진 오른소매를 꼈을 경우에는 이 토너먼트 입장권도 같이 추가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네, 이 주차에는 선택받은 자의 주화, 재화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토너먼트 개최가 진행이 되는데 가장 높은 자리를 향해 도전자들을 격파해 나가는 토너먼트가 진행이 됩니다. 어, 바이켄 이야기에서 획득할 수 있는 선택받은 자의 주화를 소모하여 토너먼트에 참가할 수 있고요. 뭐 입장 방법은 아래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토먼, 토너먼트를 누르면 입장을 하고요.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격파를 해서 결국 가장 위에 있는 솔까지 격파하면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어, 토너먼트 내용은 크게 별게 없는데 여기 보시는 것처럼 각 영웅들을 격파할 때마다 엔피씨 대전 보상이 나오는데, 어, 이 대전 보상이 꽤 쏠쏠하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네, 보상 측면에서는 좀 괜찮고요. 어, 만약 대전에서 패배할 경우 입장에 필요한 선택받은 자의 주화는 소모되지 않고 바로 재도전할 수 있습니다. 이 주차에는 중급까지만 개방되고 사 주차에는 상급 토너먼트가 개방이 됩니다.
네, 이렇게 진행되고, 네, 크게 뭐 컨텐츠라기보다는 원래 예정되어 있던 서브 스토리랑 또 토너먼트가 추가됐다라는 느낌이네요. 다음으로 도전 난투 진행입니다. 언제나 나오는 똑같은 조-, 도전 컨텐츠고요. 음, 아티팩트 구원자들의 초상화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네, 보통과 상급, 지옥 난이도로 구성이 되고요. 음, 대상은 바이켄이랑 솔만 나오는 것 같네요. 쭉 보면은 뭐 확률은 똑같고요. 아티팩트 구원자들의 초상화가 굉장히 중요한데, 음, 스킬을 보면은 대상의 생명력이 절반 이상일 경우 피해량이 십 퍼센트에서 한계 돌파할 경우는 이십 퍼센트까지 증가합니다. 어, 이번 패치에서 유일하게 마음에 드는 부분이 바로 이 초상화 아티팩트입니다. 구원자들의 초상화는 대놓고 삼성 특유의 톤파 상위 호환 아티팩트입니다. 어, 톤파는 삼십 강 하면은 십육 퍼센트 증가인데 반해 구원자들의 초상화는, 어, 이십 퍼센트 증가로, 어, 굉장히 톤파보다 좋은 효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톤파를 두루두루 잘 쓰고 있는 입장에서 구원자들의 초상화는 꼭 한계 돌파까지 챙겨두시길 추천드립니다. 네, 좋은 아티팩트고요. 뭐 쭉 내려가면은 업적도 평소대로, 어, 비슷하게 진행이 되고요. 벌써 마지막 기타 개선 및 버그 수정 사항이네요. 영웅 관계도가 변경이 되고요. 그리고 현자 바알세잔이 사망 후에도 행동 게이지 증가 tooltip이 계속되는 이 버그가 수정이 되고, 어, 이번 주에 노-, 논란이 많이 있었던 바이켄 연속 삼도천 건너기 스킬이, 어, 변경되지 않고 실제 효과에 맞게 tooltip만 수정이 되네요. 뭐 논란은 많이 있었는데 어쨌든 한 개의 출혈 효과가, 어, 효과 저항을 무시하는 걸로 이렇게 최종 픽스돼서 tooltip 수정으로 변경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찬란한 영혼 tooltip이 변경되고 기능상의 변경은 없습니다. 어, 우정 소환에서 획득한 이성 펭귄으로 영웅 전송 시 표기된 골드보다 더 획득되던 문제가 수정됩니다. 우리 스티그마로 인해서 펭귄론을 할 때 나오는 펭귄보다 우정 소환에서 얻는 펭귄이 실제 돈을 조금 더 많이 줬거든요. 이게 이번 주에 수정이 된답니다. 그리고 전투 부분에서 심연 팔십육 층에 등장하는 이 버섯이, 음, 특정 상황에서 예를 들면은 뭐 중독이나 아니면은 출혈, 뭐 화상 이런 걸로 인해서 죽었을 때는, 어, 부활을 하지 않는 이 약간 버그성 플레이가 있었는데 이번 주에 마찬가지로 수정이 되고요. 또 도발 상태에서, 어, 또 도발이 발생했을 때 마지막 도발을 발생시킨 대상한테 공격을 하도록 수정됩니다. 그리고 아지마나크 토벌에 등장하는 광폭화를 초승달 무이링이 훔칠 수 있던 문제가 수정되네요.
네, 그리고 모험에서는 크게 버그 수정 외에 특별한 내용이 없고요. 마찬가지로 미궁, 그리고 서브스토리에서도 크게 뭐 tooltip이나 유아이 버그 수정 사항이고, 밑에 있는 성역, 기사단 전쟁, 아, 아이템, 뭐 기타 사항들도 다 쭉 읽어봤는데 그렇게 큰 수정은 없고 버그 수정 사항으로 어, 패치가 정리되었습니다. 네, 패치노트는 이렇게 살펴보았습니다. 지난주에는 콜라보레이션 첫 등장으로 인해서 조금 신선했는데 컨텐츠적인 측면에서는 거의 두 달 가까이 패치의 진전이 없는 것 같아서 아쉽습니다. 계속되는 토벌과 반복적인 서브 스토리로 인해서 지쳐가고 있는데 빠른 시일 내에 추가 컨텐츠가 나왔으면 좋겠네요. 오늘 패치노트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생방송은 언제나처럼 금, 토, 일에 진행되고요. 생방송 시간은 저녁 일곱 시에서 여덟 시 사이에 진행이 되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번 주에도 방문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모두들 즐거운 에픽세븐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